감자는 5cm 길이로 채 썰어줍니다. 생내기용 당근도 감자 크기에 맞춰주시고요. 양파 작은 거 반개 채를 만들어주세요. 대파 반 스푼 분량 다져줍니다. 스팸은 부서지기 쉬우니까 감자 두 배만한 두께로 잘라주세요. 소금 섞은 물이 끓으면 감자를 넣고 다시 끓기 시작하고 1분 30초. 감자가 반투명해지기 시작하면 불 끄고 남은 열기에 스팸을 데쳐줍니다. 30초 정도 뜸들이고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털어내줍니다. 식용유 두른 팬에 대파와 다진 마늘을 넣고 약불에 볶아서 향을 내주세요. 마늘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당근과 양파를 넣고 강불 올려서 당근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당근이 부드러워지면 감자와 스팸을 섞어서 뒤적뒤적 해주세요. 후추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감자 맛을 보면서 원하시는 익힘 정도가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옮겨 담고 참깨 솔솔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한번 삶아낸 감자에 전분이 빠져서 깔끔한 맛의 감자볶음이 됐습니다.